함께 읽겠습니다. 너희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친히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라 하였노라. 아멘. 신명기 삼 장 십팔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본문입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친히 싸우시리라. 여호와 하나님께서 친히 싸우시리라 라는 말씀의 제목입니다. 이십이 절에 나와 있는데요. 이십이 절 말씀 보시면 너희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친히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라 하였노라. 자, 여호와께서 친히 우리를 위하여 싸우신다. 이 말씀을 오늘 새벽에 함께 붙잡고 기도 가운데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자, 싸움, 전투. 성경에서 말하는 싸움이나 전투는 다 영적 싸움에 관한 이야기다라고 우리 함께 나누었는데요. 영적 싸움이 무엇이냐면 우리의 옛 습관, 옛 성품이 무너지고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으로 새롭게 살아가는 그 싸움, 씨름을 감당, 가리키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옛사람이 죽고 새 사람이 되게 하시는 일, 땅의 사람이 죽고 하늘에 속한 자로 살게 하시는 일. 자, 이것이 바로 영적 싸움, 전투에 관한 내용이고 이 일을 이루시는 분이 누구시냐? 여호와 하나님이시다라고 오늘 본문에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전쟁이 무엇인가를 보여주셨는데 그 전쟁은 우리로 감당하게 하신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다. 마치 사람이 하는 것 같아도 그 이면 가운데, 그 중심 가운데 하나님께서 감당하시는 하나님의 사역임을 우리 가운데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 보면 이제 두려워하지 말라 이런 표현이 나오는데요. 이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두려워하지 어때요? 두려워한다 안 한다 이런 의도라기보다 성경에서 뭐뭐하지 말라는 그렇게 하지 않게 할 것이다. 하나님의 의도가 담긴 말이었죠. 어, 대표적으로 예를 든다면 우리 십계명에 보면 뭐뭐하지 말라라는 구절이 자주 나와요. 뭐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우리로 하지 말라는 것이냐, 우리에게 그 책임이 있는 것이냐, 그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렇게 만드시겠다라고 하는 하나님 의도가 담긴 말입니다. 그러므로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은 그렇게 하지 않게 하시겠다. 왜? 하나님께서 직접 친히 싸우실 것이기 때문이다. 자, 이렇게 약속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다윗의 고백을 기억하고 있는데요. 다윗이 골리앗을 맞서 싸울 때 뭐라고 고백을 하냐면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칠 절에 보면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기골이 장대하고 큰 무기를 들었던 골리앗, 싸움에 능한 자였습니다. 근데 그가, 그를 누가 이기느냐? 돌팔매 정도 들고 있던 작은 체구의 다윗이 그를 물리쳐 이기게 되는 것이죠. 그가 그렇게 이길 수 있었던 그런 확신이 어디에서 나오는가? 그가 정말 싸움을 잘하는 사람인가? 그게 아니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다. 이기고 지는 것이 하나님께 달렸음을 이 사람은 알고 있었던 것이죠. 자, 그 고백을 통해서 믿음으로 나아갔더니 그가 승리하게 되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자들을 이기게 하여 주심으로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역사하심을 그들을 입술을 통해서 증언하게 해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힘이 약해 보이는 사람이 유리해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왜냐하면 하나님께 싸우신 것이 너무 명백하기 때문이죠. 능력이 없는 가난한 자들을 성경에서 그렇게 천국 백성이다라고 이야기하는 이유가 뭐냐면 난 한 게 없어요. 하나님께서 하셨지. 이 고백이 너무나 자연스럽게 나오는 것입니다. 자기의 의로 똘똘 뭉쳤던 부자가 아니라 내 것이 아무것도 없는 사람에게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역사를 보여주신단 말이죠. 그래서 신경, 신명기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택하신 이유에 대해서도 설명을 하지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택하신 이유는 그들이 적은 민족이기 때문에, 이 적다, 능력이 작다, 규모가 작다, 뭐 다양한 의미로 우리가 이해해 볼 수 있겠습니다만 그렇게 가난하고 미천한 자들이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선택하셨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직접 그들을 돌보실 것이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 경쟁률이 높죠. 예, 그러면 사람들이 두려워합니다. 어, 사람들이 이렇게 능력 있는 사람들이 많은데, 근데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기억합니다. 사람이나 조건이나 경쟁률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 안에 있다는 것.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면 그 어떤 일들도 이루시는 분이심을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늘 초청하는 메시지가 뭐냐면 하나님의 편이 되어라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편. 하나님의 편이 많지 않다는 거죠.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깨닫는 자들이 많지 않기 때문에 대부분은 어떻게 해요? 야곱처럼 애굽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처럼 자기 힘으로 아둥바둥하면서 살아가려고 한단 말이죠. 그렇게 살지 말고 이 땅 가운데 있어야 될 것들은 하나님께서 다 공급해 주시기 때문에 너희는 땅의 것을 구하지 말고 하늘의 것을 구하는 자로 살아갈 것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현실 세계 가운데 이걸 적용을 하면 모든 것의 주인 되시는 분, 이 일을 하시는 분이 누구인지를 우리는 반드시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어, 사람을 고치는 치료는 합니다. 의사가 하는 것 같아도, 그렇죠? 병원에 가서, 약국에 가서 의사가 사람을 치료하고 병원에서 약사가 약을 주면 그 의사의 치료하는 방식이 사람을 낫는 것 같이 보여도 실제로 낫는 것은 하나님께 달려져 있죠. 그 본질을 잊지 말라는 거예요.
어, 치료를 받고 약을 먹는 행위는 아주 작은 일부에 불과합니다. 본질적인 것은 하나님께서 새 살이 돋게 하시고, 그렇죠? 하나님께 치유하시고 생명을 회복시켜 주셔야 낫는 것이지 사람의 손에 달려져 있지 않다라는 거죠. 그럼, 그러므로 믿음의 사람들은 이, 이 순리라고 하는 이 본질적인 힘과 능력이 어디에서 오는지를 반드시 기억하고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입시를 치르게 되죠. 입시, 뭐 사람들도 많고 경쟁률도 많습니다. 그러면 누가 붙을 것이냐? 빽 있는 사람, 실력 있는 사람이 붙을 것 같은데 그렇지 않단 말이죠. 하나님께서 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왜 이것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하냐면, 거기에 이제 예를 들어서 뭐 어디 치료를 받았다 또는 어디 입시 합격했다, 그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성경에서도 보면 나음을 입은 사람들이 낫고 그 다음 뭘 했느냐가 중요하단 말이죠. 자, 성전 미문에 앉아있던 자가 나음을 입었습니다. 또는 나병에 걸렸던 사람들이 나음을 입었습니다. 또는 앞을 보지 못했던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서 나음을 입었어요. 그래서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고쳐주옵소서, 긍휼히 여겨주옵소서, 그들이 낫단 말이죠. 왜 예수님 앞에 나와서 나음을 입기를 원했느냐? 그들이 나음을 입고 나서 뭐 했느냐? 그리고 어디로 갔어요? 성전으로 갔단 말이죠. 그들의 본질은 예배를 드리는 것에 있었습니다. 예배자가 되기 위하여서 나음이 필요했던 거예요. 육신의 어떤 고통이나 치료가 그 자체로 내가 나아야지, 그래서 이 세상에 잘 먹고 잘 살아, 이게 아니라 하나님, 난 예배를 드리고 싶은데 몸이 아파요. 그러니 낫게 해주세요. 이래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무언가를 요구하실 때 우리에게 그 자체로가 아니라 그 다음 것, 하나님을 경배하고 찬양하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하신단 말이죠. 왜 그러냐면 그래야 세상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할 수 있는 자들이 바로 그 증거를 받은 믿음의 사람들이 되지 않겠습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가난한 자, 연약한 자, 어, 미흡한 자였으나 우리를 붙드셔서 우리를 온전케 하시는 것은 우리의 입술을 통해서 이 세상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증거하도록 이것을 우리 가운데 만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가장 먼저 나아가서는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기를 원하고 하나님 친히 싸우신다 말씀하셨사오니 우리가 하나님 편이 되게 하셔서 그 놀라운 승리를 목격하게 하여 주시고 그 다음에 더 나아가 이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고백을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서 고백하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특별히 오늘 수술, 이제 우리 최재현 집사님 오전 여덟 시에 이제 수술을 앞두고 있는데요. 우리는 기억합니다. 어, 이분이 이렇게 담대하게 어, 치료의 과정을 임할 수 있는 것은 결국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라는 걸 알지요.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으니까 그런 의사를 만나게 하는 것이고 그런 간호사님 만나게 하시는 것이고 그 과정을 역사하는 것이죠. 중요한 것은 그 과정 다음에 나타난 일이 분명하기 때문에 믿음으로 말미암아 흔들리지 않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며 나아갈 텐데 그 일을 온전히 이루시는 하나님 주장하여 주시고 그 일을 통해서 여호와의 영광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함께 간구하며 기도 가운데 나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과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말씀 보겠습니다. 무장하고 건너가라, 이런 표현입니다. 십팔 절.
십팔 절 그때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어 기업이 되게 하셨은즉 너희의 군인들은 무장하고 너희의 형제 이스라엘 자손의 선봉이 되어 건너가되. 자, 군인들이 무장하고 선봉이 되어 건너가라. 무장을 하고 건너가다라고 하는 것은 이제 무기를 지닌다 또는 마음을 준비하다. 그래서 건너가다, 앞서 건너가다. 자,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자, 이걸 이제 우리가 영적으로 이해를 본다면 우리도 무장해야 되잖아요. 어떻게 무장하냐면 우리의 무기가 뭡니까? 우리가 가져야 될 무기, 다른 것이 아니라 말씀이 된단 말이죠. 말씀이 있어야 돼요. 그래야 하나님이 하시는 일로 보게 된단 말이죠. 말씀이 없으면 자기가 열심히 해서 된 줄 알아요. 내가 기도 열심히 했더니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셔서, 그게 아니에요. 우리가 기도 열심히 한다고 그게 아니라 하나님 주시는 말씀이 선포되면 그 말씀 우리가 붙잡아야 돼요. 아, 오늘 하나님께서 싸우셔서 우리로 이기게 하셨다고 했어. 그게 필요한 것이지 내가 교회 나가서 기도 열심히 했었으니 들어주실까, 그게 아니에요. 말씀의 약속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것이 될 것이냐 안 될 것이냐 어느 정도 우리가 판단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 나의 심령 가운데 마음을 만지시며 말씀하시는 구체적인 약속이 있단 말이죠. 근데 우리가 말씀에 그 읽는 연습을 했던 것처럼 이게 그냥 성경에 나오는 이야기 정도 되고 그들의 이야기인 줄 알았는데 이게 내 이야기였네 라는 걸 경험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야 이게 역사가 된단 말이죠. 자, 그래서 우리가 어, 주일날 예배를 드릴 때 또는 수예배를 드릴 때 또는 새벽 기도를 드릴 때 단순히 우리가 어떤 시간에 나와 경건의 시간을 보내는 것이 아니라 그 경건의 시간 가운데 선포된 말씀이 꼭 내 말씀같이 들려지는 때가 있단 말이죠. 그러면 그 말씀 붙들고 하나님께서 주실 것을 기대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이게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기 때문이죠. 실제로 에베소서 육 장에 보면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런 이제 표현을 우리 가운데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이런 표현이 나오죠. 그러니까 근거 없이 무턱대고 자기 욕망을 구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셨던 그 말씀을 우리가 계속 반복하여서 삼 차원적으로 받는단 말이죠. 일 차원은 문자 그대로 해석하고 이 차원은 성경의 내용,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해석하고 그래서 그 내용이 내 안에 이루어진다는 것을 삼 차원적으로 받을 때에 이것이 우리 안에 역사하게 되는데 그 말씀 붙들고 나아가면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 가운데 보게 해 주십니다. 그러면 그 다음부터 정말 말씀의 사람으로 살아가게 된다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가 무장하여 앞서 건너가는 것, 말씀으로 성령으로 무장하여 주님 앞에 나아가는 것, 이것이 필요합니다. 그러므로 예배를 오실 때마다 늘 사모하셔야 됩니다. 오늘은 어떤 말씀을 내게 주시는지, 오늘은 어디 말씀하는지. 우리가 성경 공부하자고 모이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새벽 예배를 드리는 것이 뭐 다른 종교처럼 다른 종교들도 경건의 시간을 보낸단 말이죠. 오히려 더 일찍 일어나서 몇 시간씩 하고 길게 하고 그런 경건의 시간이라든가 어떤 뭐 공부를 하듯이 하는데 그렇게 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선포된 오늘 말씀 십팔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그 중에서 내게 주시는 말씀이 뭔지를 붙잡으셔야 됩니다. 아, 이걸 나한테 주셨구나. 이 말씀 붙들고 하나님께 간구해야지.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주신다고 했는데 이게 무슨 뜻입니까? 라고 이야기하는 게 기도의 내용이 된단 말이죠. 자, 우리도 동일하게 나아가고 있습니다. 이 말씀 붙들고 기도 가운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자, 안식을 주셨다. 이십 절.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것 같이 너희 형제에게도 안식을 주시리니 그들도 요단 서쪽에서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주시는 땅을 받아 기업을 삼기 이르거든 너희는 각기 내가 준 기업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고. 자, 안식을 주셨다. 안식의 이제 원어가 뭐냐면 노아입니다. 노아. 여기 본문에 이제 누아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는데 히브리 원어는 이제 노아입니다. 노아를 우리가 생각해 보면 안식의 개념이 뭔지를 알아요. 안식이 뭐냐면 말씀이 있기 때문에 안식이 되는 거예요. 말씀이 없으면 안식이 안 되거든요. 노아를 보실까요? 노아가 여호와와 동행했잖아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그와 그는 완전한 자라 하나님께서 그와 동행하셨다. 그래서 주신 것이 뭡니까? 말씀이었죠. 그 말씀 뭐냐면 방주를 지으라라는 말씀이었어요. 방주가 뭔가? 그럼 어떻게 한다는 것인가? 우리는 모른단 말이죠. 방주를 지으라? 방주를 어떻게 한다는 것이지? 근데 그때그때마다 재료를 갖다 주시고 역청도 주시고 주실 것 감당할 걸 그때그때마다 주셔요. 그렇게 그냥 감당하다 보니까 나중에 뭐 이렇게 이게 방주가 되었나를 아는 것이지 설계도가 있는 것도 아니고 만들어 본 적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무슨 재료를 써야 될지 어떻게 될지 모른단 말이죠. 자, 그래서 성경에서 말하는 안식을 주셨다라고 하는 개념은 아, 편히 쉬다 이런 개념이 아니라 약속의 말씀을 주셨기 때문에 비로소 안심하게 된다. 왜요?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셨기 때문에 그 말씀에 아멘하며 반응하며 나아가면 이게 재료가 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우리의 마음의 성전을 짓게 하셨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어떤 일을 앞두고 있을 때 우리가 담대해질 수 있느냐, 믿음을 가질 수 있느냐, 이것에 대해서 소위 말해서 안식할 수 있느냐, 평안할 수 있느냐, 그 증거는 뭐냐면 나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고 있는가. 그 말씀을 선포되면 그렇게 감당하면 된단 말이죠. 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지난주 연습했던 것처럼 여호수아가 백성들하고 돌았대요. 우리도 그렇게 한번 해보는 거죠. 그러면 하면서 어떤 일이 벌어지면 아 힘들어 이런 생각이 듭니까? 아니에요. 점점 점점 하나님을 더 갈망하는 마음이 생긴단 말이죠. 하나님이 하시겠구나, 하나님께서 뭘 주시겠구나, 그게 뭐지를 늘 찾는 우리 삶 가운데 눈이 떠지고 귀가 열려서 하나님의 일에 점점점 더 예민해지게 된단 말이죠. 자, 이제 말씀이 끝나고 다시 돌아왔어요. 그러면 또 오늘 주시는 말씀 붙잡고 나아간단 말이죠. 그렇게 말씀을 들고 하루를 살고, 말씀을 가지고 한 주를 살고, 말씀을 가지고 한 달, 그렇게 사는 과정을 통해 나아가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가운데 하나님이 하신 역사를 보게 하시는 그 증인이 되게 하시는 것. 자, 이것이 하나님의 목적이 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 이십일 절입니다.
그때 내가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두 왕에게 행하신 모든 일을 네 눈으로 보았거니와 네가 가는 모든 나라에게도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행하시리니. 자, 목격자가 되게 하신단 말이죠. 보셔, 보게 하셨어요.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이 하시는 일임을 보게 하셨단 말이죠. 세상 사람들은 아, 우연히 된 거야. 아니면 아, 네가 열심히 준비했잖아. 열심히 공부했잖아. 열심히 노력했잖아. 네가 실력이 있어서 그런 거야. 이렇게 사람들은 이야기하지만 믿음의 사람들은 압니다. 자기 실력이 어떤지를. 이게 내 능력으로 안 되는 걸 알아요. 그래서 하나님 도와달라고 이야기하는데 보니까 하나님이 행하신 일이었구나를 알게 하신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로 증인이 되게 하여 주셨습니다. 자, 우리에게 궁극적인 목적, 아, 이게 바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었구나라는 것을 믿음의 눈으로 보게 하시고 알게 하셨습니다. 그 다음부터는 어떻게 됩니까? 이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면 동일하게 하나님 역사하신단 말이죠. 하나님은 원리가 똑같은 방식으로 우리에게 역사하시기 때문에 성경에서 일어나는 일이 내 안에 이루어져야 다른 사람에게 나아가서도 도를 전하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뭐냐면 이런 방식으로 일을 하셔. 그러니 요 방식으로 나아가야 돼. 우리가 하나님의 편에 서야 돼. 그 과정을 우리가 겪을 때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될 것이야 라고 말할 수 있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이전에는 한 번도 보지 못했던, 눈이 어두워서, 그래서 신약에서는 이걸 소경으로 설명을 하죠. 앞을 보지 못했던 자들이 눈이 떠지는 장면을 소개한단 말이죠. 왜 이, 그러니까 눈이 떠지는 일을 하면서 사람들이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이 일이 바로 그리스도가 하는 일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일이 뭐냐면, 아, 이게 하나님의 일이구나 라는 그것을 보게 하시는 것이 눈이 밝혀지는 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눈이 밝혀진다는 것은 결국 눈이 떠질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는 걸 보게 되는 것이고, 이 보게 될 뿐만 아니라 알게 하시는 일, 자, 이것을 우리 가운데 역사해 주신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와 우리를 위해서 싸우신다는 말이 얼마나 든든합니까? 우리는 싸울 줄도 몰라요. 기껏해야 이제 째려보기나 하지, 예, 저, 저, 소리나 치지 못하잖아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목격하게 하는 게 원래 아담을 부르셨을 때부터 원래 일이었어요. 그러므로 아, 하나님께서 하시는구나. 그러면 처음에는 감탄이 터져나와요. 이렇게까지 하신다고? 이렇게 놀라운 일을 하신다고? 아, 위대하시다. 정말 위대하시다. 그래서 그, 그 감탄의 고백이 점점 점점 뭐로 변하면 기도로 변하다가 나중에 찬송으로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하나님이 나와 같이 미천한 자에게 이 놀라운 일을 행하여 주셨습니다. 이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겠습니다 라고 우리로 고백하게 하신다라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들을 그 과정을 부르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말씀을 붙들고 오늘 특별히 주신 말씀에 마음의 감동이 임하시거든 이 말씀 붙들고 하나님께서 싸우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의 영광을 보게 해주실 것입니다. 하나님 영광 받으시옵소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하나님을 기뻐하는 주의 백성 되기를 되겠습니다 라고 다짐하며 그 놀라운 승리의 기쁨을 맛보시며 하나님의 영광을 누리시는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 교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